자, 오늘 여기 고추밭에 나와 있고요. 오늘 고추 바이러스하고 고추 보험에 대해서 좀 얘기하려고 유튜브를 한번 찍고 있습니다. 이 고추 농사나 채소류의 농작물 보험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, 사람들이. 저도 이 농작물 고추 보험은 처음이라서 언제 어떨 때 병이 걸려서 신고를 해야 되는지 아무것도 몰랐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바이러스가 침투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알게 됐는데, 제가 사과 농사를 짓기 때문에 방제는 오 일에서 한 칠 일 간격으로 정말 철저하게 어, 이렇게 했는데 그런데도 이게 걸렸네요. 예? 근데 제가 이제 들은 보험은 상, 저, 생산비 보장보험? 뭐 그걸 들어놨어요. 근데 이게 이제 한 사백 평 정도 되고요. 고추는 한 이천이백 주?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가입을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게 이제 병이 들어오면 어느 때 접수를 해야 되나 그걸 몰라서 농협에 전화를 한번 해봤더니, 어, 바이러스가 침투를 했으면 뽑아내야 되는 거고, 지금 바로 신고, 저기 사고 접수 이런 걸 하는 게 낫겠다, 이래서 불렀더니, 어, 이 사람들은 뭐 와서 조사를 해보고, 어, 이런 거 착과수 뭐 여러 개 뭐 막 쭉쭉 적고 하더니, 음, 이게 뭐 지금은 몇 프로 안 나온다네요. 지금 걸려있는 저게 뺑 돌아가면서 뭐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이십 퍼센트 이상 걸려 있는데, 어, 그분들 조사에 의하면 아직 들어오는 초기 단계라서 한 칠 점 육 퍼센트? 뭐 이렇답니다. 근데 이 바이러스는 치료제가 없다고 그분들도 알고 우리도 알고 뭐 그런데 이게 조금 있으면 백 퍼센트가 번져도 지금 뭐 보험으로 저게 보장이 안 된답니다.
백 퍼센트 다 망가지고 싹 주저앉아야 나와서 뭐 이제 백 퍼센트를 뭐 보장을 해가지고 가입한 금액대로 나오겠죠. 근데 더 웃긴 건, 아, 제가 뭐 바쁘다 보니까 그냥 보험 들어놓고 나중에 이게 병이 걸릴 줄도 몰랐고, 사실 나중에 뭐 금액이 얼마가 나오는지도 잘 몰랐어요. 생산비 보장이라 그래서 생산비가 어, 뭐 우리가 노-, 노동비나 인건비 뭐 이런 것도 포함이 조금 될 줄 알았죠. 그런데 <laughs> 그런 건 십 원도 없고 오직 그냥 고추 모종값, 농약값, 그 다음에 비료값 뭐 요 정도. 그럼 이천이백 주면 총 금액이 얼마냐 물어봤더니 음, 이백육십만 원이랍니다. 이천이백 주에. 그럼 백 퍼센트 다 망가져야지만 이백육십만 원이라는 거예요, 그것도. 그러면 그게 이백육십에 한 이천이백 주 나눠보니까 한 주당 한 천이백 원? 그래서 <laughs> 제가 아, 그냥 가라. 아니, 보험 그냥 안 받겠다. 그냥 갈아엎어버리고 다시는 앞으로 이제 보험이라는 거는 들지 않겠다. 이런 줄 몰랐다 내가. 제대로 알아보지 못한 내 죄도 있지만, 아, 이런, 이런 황당하게 이렇게 농작물 재해보험이, 보험을 뭐 저거 한다는 게, 그리고 뭐 사실 또 면사무소에서도 계속 들으라 그리고 문자 오고 뭐 농협에서도 문자 오고, 그래서 들으면 뭐 어느 정도 보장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, 아, 이렇게 생각해서 들었더니 에이, 뭐 애들 껌값도 안 되는 거를, 그죠? 이 껌값도 안 되는 걸 뭐 하러 듭니까 이거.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험 들을 때 최종 얼마 나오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 얼마 안 나올 것 같으면 들지 말기 바랍니다. 그게 뭐 보험료를 많이 낸 것도 사실은 아니지만 많이 뭐 안 냈다 그래도 최대한 뭐 보험이란 게 그런 거지 않습니까? 이거 일 년 농사인데 어느 정도 인건비에 사실 뭐 플러스 알파해서 조금 더 이렇게 보장을 해주면 좋잖아요. 그죠? 그게 보험인데 이건 뭐 정말 <laughs> 일도 말만 보험이지 도둑놈들 아닙니까 이거.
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됐고요. 자, 더 중요한 거는 사실 제가 이 요번에 걸린 이 바이러스가 지금 우리 보시는 영상 보시는 분들은 멀쩡해 보이죠? 고추가. 네, 근데 이게 바이러스라는 걸 오늘 처음 알게 됐고, 이 증상을 가지고 제가 사진을 찍고 고추를 따가지고 뭐 농약사니 농협의 농약 담당이니 또 심지어는 여기 동네에 뭐 한 오십 년 농사 지신, 고추 농사만 지신 분들이니 오만 데 다 다니면서 물어봤어요. 근데 아무도 이걸 모릅니다. 유튜브에서도 모르고 밴드 뭐 밴드에 많잖아요. 사진 올리고 하면 무슨 병해충이다, 무슨 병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전부 아무도 모르더라고요. 햇빛 대임이다, 뭐 칼슘 부족이다, 마그네슘 부족이다, 뭐 오만 소리 많이 하죠. 그래서 뭐 어떤 영양제 써, 써라. 참 제가 사과 농사를 짓다 보니까 영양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. 잘 알고 있는데 다 쳤거든요, 그거. 그래도 이게 오더라고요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해가 안 떠서 이게 조금 잘 안 보일 거예요. 거뭇거뭇하고 지금 고추에 예, 요런 얼룩무늬가 생겼죠? 요렇게. 아마 고추 농사 지시는 분들은 이런 거 많이 봤을 겁니다. 이거 제가 삼 년 전에도 이게 이런 바이러스인 줄 모르고 어, 그냥 일부가 걸렸길래 다 없애버렸거든요. 근데 이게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랍니다. 이 바이러스가 고추에 오는 게 이게 갑자기 저도 오다 보니까 공부를 급하게 급하게 오만 거 뭐 다 뒤져가매, 농업기술센터에 사람들 불러가매, 병해충 담당자 불러서 같이 시료 채취하고 뭐 확인을 다 해보니까 하여튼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랍니다. 오이에 오는, 아니, 꽃, 이 고추에 오는 바이러스가 뭐 한 몇십 가지 되더라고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 발병하는 거는 한 네 가지에서 여섯 가지 정도가 우리나라에 피해를 준다네요. 음, 저기 챗지피티나 제미나이, 제미나이인지 에미나이인지 이런 데 여쭤보면 여러 가지 쫙 나옵니다. 그런데 이파리가 망가지고 폭삭 주저앉은 것들은 사진이 좀 있는데, 요렇게 거뭇 고추 열매에 검게 변하고 이런 거는 찾아볼 수가 없더라고요.
그래서, 어, 고추 농사 지시는 여러분들도, 음, 이런 게 있으면 아, 이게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구나 좀 알으시라고, 저도 이제 이번에 알게 됐으니까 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된 겁니다. 음, 뭐 매개체는 제미나이나 에미나이한테 물어보면 진딧물, 뭐 총채벌레, 꽃노랑 총채벌레, 뭐 나방 여러 가지 해충에 의해서 저거 한다고 하는데, 사실 해충 방제 약 백날 쳐도 이 매개체가 우리 저처럼 이렇게 산 근처에 뭐 풀 잔뜩 있고 막 이런 데는 백날 쳐도 안 됩니다. 그리고 이번에 확실히 알게 된 게, 아, 얘들은 햇빛, 이 뜨거울 때, 뜨거울 때 발현을 합니다. 온도가 삼십 도 이상 올라가고 햇빛이 한 삼, 사일 내리쬐면 그냥 십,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바로 칠십 퍼센트까지 바로 발현을 합니다. 그런데 보험은 지금 현재 치료제도 없고 현재에 달려있는 거에 뭐 몇 프로 조사도 한 번으로 바이러스는 끝이랍니다. 다시는 이 뭐 그 이후에 백 퍼센트 발현했어도 인정을 안 해준다고 하네요. 뭐 이런 개 같은 보험이 바이러스라는 게 걸려가지고 보장을 해줄 것 같으면 처음에 몇 프로 됐다가 한 달 후에 몇 프로가 됐다 그러면 그때 사실 보상을 해줘야 되는 게 맞지 않나요? 무슨 뭐 그럼 일 퍼센트 됐을 때 신고를 할 수가 없-, 없고 무조건 백 퍼센트 싹 다 고추 방제도 하지 말고 완전히 조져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보험 사고 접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거야말로 정말 보험회사도 손해고 정말 보험이라는 게 정말 <laughs> 말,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웃음밖에 안 나와서 오늘 아예 보험 처리 하지 맙시다. 이 조사원들한테 에이 하지 말고 그냥 내 보상 안 받겠다. 그 가지고 받아봐야 뭐 애들 껌값 뭐 손주놈 뭐 과자나 사줄까. 그냥 보험 처리 안 하겠다. 그냥 가시라고 했는데 또 굳이 그냥 아이 어차피 뭐 이렇게 신고 접수를 하실 것 같으면 됐고 이렇게 하고 가겠습니다. 아니면 뭐 다음에 발현 많이 된 다음에 다시 하면은 그때 다시 저걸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고추에 방제도 하지 말고 이걸 망가뜨리고 난 다음에 부르라는 거라서 에이, 그렇게는 안 하겠습니다. 사실 뭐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 보험금 그래 그까짓 거 뭐 돈 한 이백만 원 받자고 고추 망가뜨리고 있, 있고 싶지도 않고, 아니면 제가 지금 싹 뽑아내고 후작을 심던지 아니면 전문 사과나무를 다시 올 가을에 뭐 빨리 심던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포기하고 가라고 했습니다. 그냥. 근데 가라고 했는데 어쨌든 뭐 조사는 해놓고 갔어요. 근데 전화가 왔는데 칠 점 몇 프로고 칠 점 몇 프로가 돼가지고는 보상금도 안 되고, 어, 자기 손에 또 무슨 뭐 저게 있다고 하네요. 그거 빼고 나면 뭐 십 원도 안 나온답니다. 바이러스는 앞으로 침투해서 음, 한 달 내로 백 퍼센트 싹 망가지는 건데도. 그래서 에이, 알겠다. 다시는 이제 보험은 안 들겠다. 보험이 이런 건지를 지금 처음 알았습니다. 라고 하여튼 고생들 하셨습니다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동-, 영상을 비가 오는데 한번 촬영을 해봅니다. 어, 사과는 이 폭우에 잘 견디고 있네요. 이제 삼 년차 된 사과고요. 착과량이 올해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제가 작년에 조금 방치를 한, 했다 보니까 바빠서 그래도 뭐, 아우, 너무 이쁘고 잘 크고 있습니다. 사과는 보험들 꼭 들으셔야 됩니다. 이거 요즘에 냉해가 하도 많아서 사과는 보험을 안 들으면 아마 좀 힘들어질 겁니다. 근데 다른 농작물은 들지 마세요. 들어봐야 돈도 안 됩니다. 이거. 어, 우리 사과들 이 폭우랑 이 날씨, 아, 여기가 해발 육백 미터인데 참 어거지로 견디고 있습니다. 얘들도 얘들도 불쌍합니다. 더워서. 아무튼 뭐 잘 자라다오 얘들아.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